뭐가 정답이야?
데드리프트 바벨로
전 여친.
잘 있나? 못생겼어. 등신, 병신.
오, 예.
아니, 적당한 페어 플레이를 해야지. 개 같은. 아, 짜증난다 이거.
아니야.
아, 진짜 진짜 짜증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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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꼬리뼈.
아.
이건가? 맞나?
맞아 맞아.
아, 맞다.
잘 만들었다.
야, 피 묻어있어. 이거 열, 트렁크 열면.
아니야. 어머, 진짜네. 일단 조수석 뒤에 보자. 조수석 뒤에.
아, 맞다.
아, 너무 무서워.
조수석 밑에.
어, 조수석 뒤에. 야, 여기도 손자국 있어. 누구 있는 거야?
야, 누구 나올 것 같아. 나 갈 준비할 거야.
아! 아씨.
아, 번호 있어요.
야, 여기 뒷자리 아무도 없나 봐봐. 뒷자리.
없어 없어 없어. 조수석 밑에 루미놀.
어, 혈액 흔적을 찾아.
혈액 흔적을 찾아 뿌리시오.
여기 뭐 입력하는
어.
어, 번호가 있, 아니, 번호가 있네.
건가?
아, 이거, 아, 초, 초단위가 있으니까 괜찮아.
혈액 흔적을 찾아 뿌리시오.
응.
어, 어, 어.
약간 이렇게 되지? 어, 어. 이, 일로.
와!
으, 됐다.
우와! 신기방기.
이거 열어보라는 거 아닐까?
불친절할 리가.
봐봐, 여기 있어, 있어.
여기 번호판에 넣어버려볼까요?
이걸 왜.
팔사칠.
저기
저기 아까 세 글자 아니었어요?
맞아, 팔사칠.
팔사칠.
팔사칠, 팔사칠.
팔사칠.
여기는 와!
어, 아, 이거, 이거, 이거.
와!
됐다, 열렸다.
우리 브레인이야, 우리 브레인이야.
완전 불행해.
아, 깜짝이야. 아, 머리인 줄 알았잖아.
아, 진짜 왜 그래.
<laughs> 미안해. 놀라운 걸 어떡해.
핸드폰.
열려요, 이거?
와!
지도.
여자가 둘인데요?
아하. 어?
뭐야, 비슷해.
쌍둥이야?
똑같이 생겼어.
쌍둥이야!
어? 아까 둘이 사귄다고 했으니까.
어, 어, 호진민형. 어. 이게 교집합이 부호거든요? 잠깐만. 우리 이거 우리가 좀 확인하고 가서 이, 이거는 주지 말고 이것만 주자.
지울까? 응. 그럴까?
어.
그거를 이제 발견해서 숨길 생각까지는 못했었거든요. 우리끼리 딱 간직하자라고 딱 얘기하는데 와, 들킬 것 같은 느낌 그렇게.
아니, 그러니까 일단은 지우지는 말고
아닌가 봐.
응, 응,
들고 뭐, 들고 있다가 하는 거 봐서. 자, 우리 우리 그럼 하나씩 외우자.
응.
에스와이 팔 외울게. 선형 팔.
그다음에 엠에스 포, 엠에스 사.
마이크로소프트 포.
에이치비 십삼.
지운다.
지워.
저.
아, 너무 지워도 티 안 날 것 같은 정보가 하나 있더라고. 영어 단어 하나씩 외웠지 뭐.
오, <laughs> 그럴 수가 있구나. 이미 우승자는 세 명 중에 나올 것 같은 느낌은 들었어요.
아, 오빠!
살아왔어.
여기 여기 빨리. 오킹님 팬티 닦아야지.
아니 나 팬티 갈아입고 올게요.
야, 아우, 야, 흥건하다, 야.
기절 초풍할 만한 거 말해줄까?
뭐, 뭐.
하나, 둘, 셋.
여자.
쌍둥이.
쌍둥이네.
쌍둥이야? 이 사람들이 쌍둥이야? 언니와 나 동생이네. 너 뒤지고 싶냐? 쑥덕쑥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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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다시 한번 갈까?
아니 아니 아니.
어?
아니.
귀신 다시 좀 대기 좀 시켜봐.
아니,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해가지고.
어.
선영이랑 민영이네.
선영이가 언니네.
민영이 선영이.
그러면은 니네가 일단 갔다 와봤으니까 한 번 더 갔다 와.
안 돼!
안 돼. 이번에 안 간 사람들이 가봐요.
선영이네.
왜 또 가요?
<laughs>
밥 퍼와야 돼, 밥 퍼와야 돼.
<clears throat> 제시원에 오 초 안에 말씀하셔야 됩니다. 서든어택.
총, 캐릭터, 웨어하우스, 제삼보급, 돈, 칼전.
오, 사, 삼, 땡. 돈은 아닌 것 같아요. 다시 한술만 떠주시면 안 돼요? <laughs> 여자친구. 오.
일로와, 일로와.
없어요.
<laughs> 자, 제시어 가겠습니다. 결혼. 오, 사,
미역, 미역국.
에이전트 에이치. 오,
대표님, 유튜버, 에이전트, UDT, 총.
이, 통과.
와!
수고하세요.
우와.
까비 까비.
짠.
헬스장. 오,
데드리프트, 바벨 row, dumbbell row, 스쿼트, 벤치프레스.
이, 정답. 면 요리.
라면, 잔치국수, 우동, 저 씨발, 아유.
장동민.
욕.
사, 삼.
너 뒤지고 싶냐?
이게 뭐지? 뭐지?
지금 푸는 건가요?
미나님, 기상입니다. 해가 밝았습니다.
오킹. 오, 사, 이.
축구 유튜버 못생겼어. 등신 병신.
정답.
뭐가 정답이야!
동물.
기린, 낙타, 얼룩말, 사자, 호랑이.
오, 정답.
아, 지도를 안 가져왔네. 집을 지나고 파란색 지붕이었어요. 제 기억에는. 그래서
했던 것 같은데. 이거를
그거 어디서 났어?
저 방에 있어.
진짜?
지도가 있고 자랑 콤파스가 있단 말이지.
지금 두 분 남았어요. 두 분.
다이다이 뜨죠? 전 여친.
잘 있나? 남자.
좋아, 좋아, 좋아. 시작.
삼.
오케이.
해, 달, 별, 하늘, 바람! 간다.
나 힌트, 나 힌트 줘.
안녕하세요, 어르신. 여기에 가면은 파란색 지붕이 있어요?
어, 숫자 모르겠었지.
에스와이 팔, 에이치비 사. 이게 기린로 역이란 말이지.
풀었어요?
이거 제 건데.
아, 저도 제게 없네요.
어, 그, 그 방에 있는데.
없어. 저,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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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보자.
개인전이에요, 개인전.
아니.
와, 고라니다. 와. 아! 아!
우와, 우와, 우와.
여기 맞는데? 선영인에서 팔.
일단 어제 그 교집합 받았을 때 지도랑 점이랑 교집합을 보고 뭔가 공간 공간 사이에 그 지점이 있을 거라는 예상은 했는데 그 공간이 컴퍼스로 그리면은 공간이 나오겠다.
돌을 들추고 와하하 헤헤 이런 거 혼자 보기 싫은데 찾았다! 뭐지?
아, 저기 뭐 있나 보다. 아, 다리였어. 등잔 밑이 어두웠다. 와. 그 약간 그 이 교집합 접점을 찾아야 되는데 에이치비, 뭐 에스와이 이게 이게 여러 개였어가지고 아, 돌리다 보니까 헷갈려서 다리 미칠 거라고 생각을 못했죠.
데일리 서든 본인 추락 사건의 전말. 땡땡땡 씨의 집에서 두 구의 시체가 발견됐다.
어머나.
거실에서 발견된 시체는 더 씨의 것으로 C군 추락 사건 당시 특히 A양은 C군과 각별한 최근 발견된 A양의 유서에 따르면 추락사가 아닌 타살로 밝혀져 세간의 충격을 안겨주었다.
송호진. 응.
결국 진실이 밝혀질까 두려웠던 와, 아, A양을 살해하였다. 언니는 친동생이 살해당하는 장면을 목격하였고 분노에 휩싸인 나머지 B군을 살해하였다. 살해하였다.
음.
어. 아! 여기다가 해가지고
아이씨.
이거 지금 네모 칸에 있는 걸로 하는 것 같거든요. 지금 동그라미가 아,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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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영양인데?
자,
근데 다 풀었나 보네?
아유, 못 풀었습니다. 완전 원점입니다, 그냥.
아니, 어디까지 손을 대야 될지 모르겠다. 그 민가를 다 디비도 되나 이거 싶어가지고.
이거, 이거 이제 보셨습니까?
뭐 언니 이름만 알면 되는 거 아니에요? 박선영. 두, 왜 둘의 사망 시간이 비슷하지? 누구랑 누구의 사망 시간이 비슷하다는 거지?
우리 뭐한 질문이 뭐예요? 밥이나 먹을까?
아니, 표시가 돼 있나? 그런 걸 좀 알려줘야 뭐 집을 뒤지든 뭐 할 것 같은데. 이... 하하. <laughs> 아, 그러네.
아,
이게 그 밭이고 그럼 여기야.
뭔가 캐치했는데 아, 지금인 것 같아요.
잠깐만, 알 것 같은데. 박민영.
뭐야, 난 낚였어.
아이씨, 쟤 누구야?
박민영 씨. 영, 이기서 이, 사, 땡땡땡 언니를 모른다고 치면은 A니까. 그럼 아닌가? <laughs>
여기다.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잠시만요. 이렇게
뭐야, 그 박스는. 아!
아씨, 풀었다.
죄송합니다.
야,
괜찮아. 한 대, 한 대 맞으면 돼.
야, 초단이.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어제 중요한 단서가 있었는데 그거를 저희끼리만 공유를 했어요.
아니, 그 개인 미션을 가가지고 하는 거면 공유를 따로 해도 상관없는 건데 그 같이 해가지고 뽑은 선발대가 가가지고 그거를 숨기는 거는 아이, 적당한 페어 플레이를 해야지.
아,
그, 그래서 걔는 왜, 왜 죽었, 왜 죽었대?
여기 다 써 있어요.
어?
이거. 이기서는 박민영을 살해하였다. 마침 귀가하던 박민영의 박선영 언니는 친동생이 살해당하는 장면을 목격하였고 분노에 휩싸인 나머지 이기서 군을 살해하였다.
요거 치우고 엔딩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빠, 빨리 와요.
아, 이래 사람 믿으면 안 되는 거네. 아, 진짜 짜증나네.
아, 누가 숨기자 한 거예요?
아, 진심 짜증나네.
누구 아이디어예요, 누구?
왜 콤파스 타고 주나 했다. 아, 진짜 짜증나네.
어?
아,
누구 아이디어야?
아유, 씨, 평생 행복하게 살아라 다들. 씨.
아, 오빠.
아니, 아니,
오빠 진짜.
아, 이, 이거 이런 거는 진짜 진짜 싫어하는 부분이라 가지고.
아니, 아니, 이건 게임 장.
아,
아, 방송하는 거지.
네, 맞아요.
아, 짜증난다 이런 거는.
아니, 아니.
아, 진짜 진짜 짜증난다.
아,
<clears throat> 아, 짜증난다.
저희 입장에서는 뭐 저쪽 가가지고 개인전이고 뭐 애초에 그 세 명 가는 것도 팀팀으로 가는 게 아니었거든요. 가는 사람들이 이득이었던 거지 사실. 뭐 물론 제가 이기진 못했지만 그때 당시에 숨기고 했던 거는 전략적으로 매우 영리하게 게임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이 뭐 억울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H님께는 정말 죄송합니다. 너무 마음이 컥컥해요.
아.
눈물의 의미가 어떤 걸까요? 왜, 왜 토했을까요?
아니 근데 이게 우는 게 아니라 약간 눈물이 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감정이 눈물로 나오는 사람들이 있는데 기쁨과 슬픔, 분노와 외로움, 회한 막 이런 모든 게 눈물로 나는 게 있는데 전혀 공감 못 하시겠지만. <laughs>
너 지 짜고 있노?
아 왜?
지 짠다 또. 씨, 앉아봐라. 그 뭐랄까, 나는 뭔가 시작하면 끝을 보는 걸 엄청 좋아하는 편인데, 근데 아무것도 못하고 끝이 나버리니까 거기에 대한 짜증이 너무 많이 났는데, 근데 거기에 중요한 단서를 뭔가 이쪽에서 했다고 생각이 드니까 사실은 내가 그 감정을 이렇게 표현한 거니까 잘못된 거였고, 당연히 프로그램을 위해서 재미를 위해서 다 같이 이렇게 한 건데.
음. 괜찮아요. 나중에 벌칙으로 나랑 술 한잔 먹으면 돼.
아니다.
<laughs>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이라고 했거든요.
아니다.
<laughs>
자, 우리 밀리추리의 야, 최종 우승자는 초단이 됐습니다. 아,
이변이 없었네요.
야,
딱 열었을 때 거기에 딱 상금 들어있을 때 어땠어요?
사실 몇 번이고 여쭤봤거든요. 이거 맞냐고.
어, 끝나는 거 맞냐?
<laughs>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거짓말 치시는 거 아니냐고 해가지고 네, 믿기지 않았어요.
어. 아, 그래요? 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근데 처음부터 잘했어요?
자, 그러면은 잘했어.
어, 처음부터 에이스였어.
아, 그럼, 그럼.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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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자, 우리 밀리추리 오늘 또 재밌었는데 다음에는 또 어떤 사건으로 이렇게 모일지 여러분 기대합시다. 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안녕.
안녕.
그래서 뭐 시즌 투에 초대해 주시면은 그때부터는 전쟁이지 않을까요? 미-, 뭐, 뭐라도 단서 나오면 다 숨기고 안 좋으시지. 그때부터는 다 죽는다 진짜. 아무도 못 푼다.
이 여기에 참가하는 제 자체가 몰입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개인적으로 진짜 감사하고, 다음에는 혹시 불러주신다면 뒤통수를 더 깔끔하게 때려서 상금을 꼭 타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왔을 때부터 오늘 끝났을 때까지 정말 최선을 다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 자신한테 절대 부끄럽지 않습니다. 또 이런 좋은 기회가 있으면 더 열심히 하면 되고 그때 더 잘하면 되는 거겠죠.
초단이 굉장히 그 얌전해 보이지만 그 안에 숨겨져 있는 이 발톱이 무서운 친구였습니다. 어, 다음에는 언제 어느 때 끝날지도 모른다 라는 생각으로 전력 질주로 처음부터 끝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새로운 분들과 이렇게 새로운 공간에서 너무 즐거웠고요. 게다가 일 등을 해서 저 집에 사실 홈짐을 만들려고 견적이 천만 원이 나와서, 근데 여기서 딱 벌어가지고 언제든지 놀러 오십시오. <laughs>
오늘 아침까지 가장 승리에 인접했던 건 저였던 것 같거든요. 너무 아쉽다. 아, 다음에 또 우리 밀리추리를 하게 된다면 다음번에는 자신 있습니다. 초단 너무 축하하고 나 한 백만 떼줘. 이거 영상 보면은 카카오페이로 싸줘. 응. <laughs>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